좋은 아침! 오늘 일정이 어떻게 돼? 무예를 연마하거나 요마를 찾는 일이라면 함께하지. 요새 잘 지냈어? 기이한 일이나 요마에 관한 소문을 듣게 된다면 내게 알려줘. 응, 오래 머물러도 될 만큼 좋은 곳이야. 선계 안은 설산처럼 시원하진 않지만 햇볕이 너무 뜨겁거나 기온이 급변할 일은 없잖아. 양의 체질을 신경 쓰지 않고 무예에만 집중할 수 있어. 한다고 해도 태양 때문에 양산을 휴대해야 돼. 그야 당연하지. 내가 보장할게. 그나저나 이렇게 좋은 곳에 초대해줘서 고마워. 내가 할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 도울게. 응, 좋아. 마침 엄청 열받는 일이 있었는데. 그러니까 얼마 전에 누군가가 악귀 기담록이란 책에 관해 얘기하길래 거금을 들여 그 책을 구입했어. 근데 온통 극악무도한 인간의 이야기뿐인 거야. 아, 보다가 가슴에서 천불이 일더라고. 화를 진정시키는데 반나절이나 걸렸어. 아, 아니, 돈이 문제가 아니야. 제목이 이상하다고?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이 세상에 그렇게 극악무도한 인간이 있었다는 게 화가 난다고. 그런 놈과 마주친다면 난... 후, 후, 참아야 해. 아, 네 뜻은 그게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라는 거야? 하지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게 마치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처럼 생생했어. 으, 설마 내가 착각한 건가? 아, 미안. 못난 꼴을 보였군. 응, 난 너와 함께 반반 전골을 먹고 싶어. 너도 알잖아. 난 체질 때문에 모든 음식을 시켜 먹어야 해. 너랑 같이 식사할 수 없어서 항상 아쉬웠어. 그래서 고심 끝에 반반 전골이란 걸 생각해냈지. 냄비를 반으로 나눠 양쪽에 각각 다른 탕을 넣는 거야. 그럼 네가 절은 고추로 만든 탕을 먹을 때 난 반대쪽 안 매운 탕을 먹을 수 있어. 게다가 전골에 들어가는 재료는 대부분 얇게 썰잖아. 차가운 물에 잠깐 담그기만 해도 식을 거야. 뭐, 뭐? 그, 같은 냄비를 쓰다니... 으, 으, 어, 너 그렇게 흔쾌히 약속하다니. 그, 그럼 바로 먹을 수 있겠네? 으, 아, 나, 아, 난 괜찮아. 그냥 내 예상보다 순조로워서 너무 기뻤나 봐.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잘 자. 먼저 가서 쉬어. 에이, 걱정 마. 나도 무예를 좀만 더 연마하고 금방 잘 거야. 후, 진짜 마지막이야.